인사 올립니다, 여러분. 이곳은 조지아의 수도 트빌리시입니다. 저희 오늘 트빌리시, 잠깐만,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이거 예사 밖인데? 저희 수도 트빌리시 주변 관광지 구경하고 이제 올드타운 가서 뭐 있는지 좀 구경하려고요. 지금 구름이 너무 빨리 움직여. 바람이 엄청나게 빨리 많이 분다 봐. 저 앞이 이제 리버티 광장. 지금 조지아 국기랑 이게 유럽연합 국기가 같이 있지만, 그래서 처음에는 조지아가 유럽연합인가 했는데 아직 EU는 아니더라고요. 뭐야, 내 머리 왜 이래? 좀 공유 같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윤공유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공유라고 불러주세요.
대단해요, 대단해.
여기가 조지아 리버티 스퀘어 자유광장이래요. 오, 형 싸운다. 열받았다, 열받았다. 헐, 오토바이 넘어갔어. 제가 정확한 모르겠는데 택시기사가 뺑소니를 치려다가, 네, 오토바이가 잡은 것 같아요. 경찰이 나서니까 해결됐구만. 뭐야? 메리어트 뭐야? 우리 이런 숙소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아줌마도 잡혔는데?
뭐야? 여러분, 이게 리버티 광장, 자유의 광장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고가 일어나나 봐요. 왜 사고 나는 거지? 근데 조지아 사람들이 운전을 되게 급하게 하더라고. 좀 험하고.
아, 사고 났네, 사고 났네, 아저씨랑.
좀 예, 여기 트빌리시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지아는 그 뭐지, 횡단보도가 많이 없어요. 거의 없어가지고 이렇게 다른 데로 건너갈 때는 이렇게 지하보도를 통해서 지하로 건너가야 돼요. 와, 가자. 강한 척해, 센 척해. 여기서는 강한 남자만이 살아남는다. Yeah, we already yesterday.
Yesterday?
Yeah, yesterday I did. Yeah. Yeah. 일단은 올드타운 쪽에 지금 구글 상으로는 요새가 임시 휴업이라고 뜨긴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휴업인지 뭐 안에 내부 들어가는 게 휴업인지 모르겠는데.
쟤 그냥 건넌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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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아, 현지인 건널 때 쫓아갔어야 됐다고. 우리는 무슨. <laughs> 너무 무서워, 여기.
아,
너무 무서워. 뭐야?
뭐야? 나 머리 왜 이래? 근데 뭐야? 머리 뭐야? 아이씨, 젠장! 지금 그래서 요새가 내부가 공사 중인지 뭐 외부에서 볼 수 있는지 몰라서 일단은 그래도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요새 쪽이랑 올드타운 그쪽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요새 안 가고, 예, 그 The Clock Tower라고 있는데 그 시계 타워 구경할 거예요.
지금 요새 안 가. Old clock 시계탑 가는 거야.
우리 더 클락타워 가는데 어디로 가야 돼? 너 따라가라고? 알았어. 앞장서. 같이 가자.
저기가 아지트인가 봐.
우와, 그러니까 신기하다. 참새가 이 구석에서 뭔가 하고 있어. 저 안에 먹을 게 있는 건가? 뭐가 있길래 저렇게 구석에 앉아있지? 뭔가 이게 좀 여기가 옛날에 무슨 역사적인 건물이었던 것 같아요. 우와. 와, 느낌 있다 이거. 이런 거 이쁘죠? 뭐야, 우리 길 안내주던 강아지 저기 있어. 야, 너 왜 저기 있냐? 일로 와.
야.
쟤 일로 와, 일로. 빨리 가자, 클락타워. 일로 와. 어디 갔나 했더니 저기 있었네.
왜 봐봐?
이렇게 날씨 춥고 바람 많이 부는데 잘 자네? 와, 잘 잔다.
쫄려 이렇게 사람들 있는데 아무렇지 않게 자고 있어.
그니까 조지아에 개들이 많은 것 같아. 큰 개들. 저기구나.
뭐야?
저게 성삼위일체 대성당이야.
뭐야?
그치?
브라운 도그 단초라는 관광 명소라는데 저기가?
뭐야? 근데 왜 개 사진만 있어?
진짜 brown dog야.
진짜네? 어디 있어? Brown dog이야? 여행 가봐. 사람들 많아.
아, 이게 정당마다 뭘 하는
그러지 않을까? 지금 몇 시인데? 아, 20분이야? 우와, 이쁘다. 그래, 이거야. 난 트빌리시에서 이게 제일 보고 싶더라고. 와, 이게 더 클락 타워. 이쁘죠, 여러분? 이 더 클락 타워가 건축 폐자재를 모아가지고 그걸로 만든 타워라고 하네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좀 오래 녹슨 그 밑에 이렇게 폐건축 자재들이 보이고, 그리고 정오 낮 12시랑 밤 오후 7시 저 여기 위에서 천사가 나와가지고 막 띵띵띵띵 한다는데요. 뭐야, 2010년도에 한 건가? 되게 뭔가 예술적인 아트 모자이크 타일 같은데요? 폐자재라기에는 되게 이쁜데? 갑자기 좀 뜬금없는 길이 나오는데? 양쪽에 나무가 이뻐, 그치?
뜬갑새로 준비하셔야 돼요. 오빠는 나이도 많아서 이런 것도 몰라요.
아, 근데 모른 척 해야지. 와, 남이섬인가?
평화의 다리 볼 준비하셔야 돼요.
메타 세카이어길.
이렇게 뜬겁새로 뜬겁 뜬겁 준비하셔야 돼요. 뭔지 모르지? 같이 하고 싶은데 뭔지 모르지?
아, 평화의 다리. 오, 근데 뭐야, 평화의 다리 옆에 카지노가 있는데? 이게 평화의 다리 앞에 카지노가 있는 거 보니까 카지노에서 돈 잃은 사람들 화나지 말고 여기 평화롭게 가라는 뜻으로 여기다 지었나봐요. 뭐야, 저기 뭐, 원, 저거 뭐야. 평화의 다리를 건너면, 우와, 걔 되게 멋있다 여기. 멍멍아.
냄새는
요새가 한 1년에서 1년 반 정도 보수공사를 한다고 해서 아마 그 때문에 케이블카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건 예상 밖이야. 오, 무슨 조지아 좀 대통령 관저인가? 우와, 아, 여기 중간에 내려가는 길이 있다. 오, 이건 좀 불안불안한데 이거? 다리 툭 타고 밑으로 떨어지면 어떡해. 평화롭다. 평화의 다리에서 이렇게 바라보니까 뭔가 되게 평화롭네요. 와, 얘 정글숲 같은데 아마존인가? 우와, 공작새다. 공작새 3마리나 있어. 여기는 초록초록하네요. 겨울인데도.
쟤 봐봐.
와, 신나게 뛰어논다. 신나. 오, 뭐야. 자기의 발을 주체 못하는데?
주인이 있나?
아, yeah, yesterday. 야, 여러분, 투어나 그런 회사에서 말을 걸 때 제가 무적의 단어 한마디 알려드릴게요. Yesterday라고 외치시면은 어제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따라다니지 않습니다. 이게 벌룬 투어 이런 건가 봐. 아, 맞네. 벌룬 투어였어. 오, 진짜야.
풍선?
우와, 어. 근데 올라가는 건지 모르겠어. 원래 여기서 이 케이블카를 타고 저희 요새랑 옆에 있는 조지아의 어머니를 구경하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지금 공사하고 있어서 케이블카도 운영하지 않네요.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역시나였어요.
3일 전에는 됐는데.
운이 나빴나봐 우리가. 아쉽다. 한번 다른 데로 한번 가보자. 여기 주변에 구경하면서. 오늘은 좀 편안하게 릴렉스하면서 여행하려 했는데 역시 저희한테는 그런 건 없네요. 요새랑 어머니까지 또 등산해야 돼. 커피 한잔 하러 왔는데 카발스 커피라고 있나? 여기가 커피를 시키면은 따로 팁 같은 거 안 주고 제 초상화를 그려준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신기해가지고 초상화를 그려주는 커피 어떤 건지 보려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거 여기다가 그림을 이렇게 그려줘요. 원하는 그림을 그려주는데 초상화를 그려주기도 하고 그냥 원하는 그림을 좀 그려주는 것 같아요. 카발치 커피, 화가들이 일하는 데인가 봐. 분위기는 이렇게 돼 있고 커피 가격은 한 5,000원에서 6,000원, 7,000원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뭐 조지아 치고는 막 저렴한 건 아닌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도 안.
이런 식으로 free portrait on the cup. 이게 초상화니까 초상화를 컵에다 그려주죠.
저 잘 보관해서 가져가야겠다.
카페 내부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그래도 분위기도 되게 좋고, 저희 일단 커피 주문하고 이제 기다리는데 초상화는 알고 보니까 커피를 먼저 주문하고 앉아있으면은 순서대로 그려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대기자가 많아가지고 앉아있을게요. 커피 나왔다. 저는 카페라테 시켰어요.
커피 맛은 써요.
괜찮아.
라떼인데 우유 맛이 좀 덜 들어갔어. 써.
엄청 예쁘신 분이 그려주고 있어. 이거 은근 뻘쭘하다고. 아, 진짜 쓱싹쓱싹 2분 정도면 다 그려주시는 것 같아.
까말아줘봐. 이게 미영이고 이게 전데 아마 저는 좀 이상하게 그린 거 보니까 저랑 너무 대화를 많이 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오빠 마음에 안 들었어. 근데 오빠 같아.
우와, 윤토로라고 했는데
이거를 여기 나라 말로 적어주더라고. 나도 민 했거든.
이거 밑에는 뭐야?
모르겠어.
아, 이게 여기 나라 말로 윤토로인 거예요. 우와, 신기하다. 이것도 매력 있어. 그래도 되게 만족스럽네요. 이렇게 초상화도 그려주고. 똑같나요?
어, 똑같아, 근데.
똑같아? 그러면은 이거 원래 공짜로 그려주는데 저는 좀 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여러분, 지금 올라가려고 했는데 케이블카 하는데요? 뭐야? 그럼 저희는 다시 내려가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뭐 다시 걸어서 올라가도 되긴 하는데 케이블카 타면서 view도 보고 이쁠 것 같더라고요. 한번 쿠타이시에서 탔던 케이블카랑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어요. 멀리서 봤을 때는 여기 있는 케이블카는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여기가 조지아 음식을 파는 길인 것 같더라고요. 아까 너무 호객행위를 심하게 해서 재빠르게 뛰어서 도망쳤는데 그래도 여러분께 한번 지나가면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눈이 아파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반짝반짝거리네요.
반짝거려?
야, thank you. 이런 식으로 양쪽에 레스토랑들이 쫙 있는데 분위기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조지아 음식 먹으러 오면은 괜찮을 듯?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케이블카는 오, 좋은데?
그래서
오, 괜찮아. 아, 이거 교통카드로 하면은 갈 수 있는데 제가 집에다 교통카드를 놓고 와가지고 이제 교통카드가 없어요. 어, 뭐야? 하나로도 되나봐.
그러니까
어, 게이드? 갑니다, 저희. 뭐야? 걸어가는 게 더 빠르겠는데?
여기만 지나면 빨라지지 않을까?
케이블카가 안 가. 뭐가 잘못됐어. 어, 출발한다. 빨라졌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응.
그 여기서 카페에 갔었는데, 오, 생각보다 많이 왔었네, 우리.
머네. 오빠 엄청 머네 여기.
와, 오른쪽에 어머니상, 왼쪽에 이거 봐봐요.
지나.
엄청 공사하고 있어. 아, 이 케이블카가 한 1200원 밖에 안 하는데 그걸로 이렇게 이쁜 view를 볼 수 있네요. 그리고 되게 조용하고 얌전얌전히 올라가네요.
오빠도 얘처럼 얌전했으면 좋겠다.
케이블카 파노라마 view.
어떻게 케이블카보다 어수선하지? 오빠는?
무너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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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진다.
내려.
Wow. 이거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니에요.
근데 바람이 진짜 많이 분다고 느끼는 게 구름이 엄청 빨리 이동해요. 그리고 저기 이렇게 이 건물 있죠. 저 건물이 보니까 관공서, 여권 만들고 그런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조지야, 엄마 만나러 가자 우리 이제.
엄마부터 볼래? 아니면 요새부터 볼래?
요새 못 봐.
아, 요새 어디? 아, 공사주의라 못 들어간댔지?
엄마 근데 무서워.
너무 커, 엄마가. 와, 엄마! 조지아의 엄마다. 와, 진짜 크다. 네. 미국의 자유의 여신상이 있다면 조지아에는 조지아의 어머니가 있다.
그게 더 커.
아, 다 올라가진 못하고 여기까지만 올라올 수 있네. 헐, 뭐야? 칼 대고 있는 거야?
칼이랑 와인잔.
지금 이 엄마가 저희 같이 이제 친구들, 아들들한테는 와인을 주는 거고, 아, 조지아가 와인으로 유명하니까. 그리고 적들한테는 칼로 이렇게 힘을, 나 가까이 오면 찌르겠다, 그런 마음으로 한 손에는 칼, 한 손에는 와인잔을 들고 있는 거래요. 아, 어머니 상에서 보이는 view. 양쪽에 나무가 이렇게 나오니까 더 이쁘네. 듬직하다. 날 지켜주고 있어, 앞에서 엄마가.
헐, 여기.
이렇게 전 세계의 엄마들은 자식들을 이렇게 앞장서서 지키는 거야.
아니야?
아, 나도 비처럼 좀 멋있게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멋있게 찍히고 싶은데
멋있어.
생긴 게 멋있지 않잖아.
멋있어, 오빠.
아, 그래? 좀 멋있게 나와?
오, 잘생겼어.
왜? 왜 웃어 근데? 근데 왜 웃어?
나는 오빠 얼굴 보면 웃음이 나니까.
모든 사람이 웃는 게 잘못된 거야.
아니야, 나만 웃는 거야. 나만 웃고 있어.
조지아의 야경이에요, 여러분. 트빌리시. 이쁘다. 야경 안녕. 여러분도 안녕. 아, 맞다. 여러분, 그리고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 여러분, 저희 이제 카즈베기로 떠나기 전에 오늘은 여기 조지아 트빌리시에 유명한 목욕탕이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 근데 예약을 안 해가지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walk-in도 된다고 하니까 한번 walk-in이 되는지 가서 해보고 예약이 된다고 하면은 뜨끈한 모래 목욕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근데 막 타월이랑 아무것도 안 갖고 오긴 했는데 될라나 모르겠네. 이 건물도 좀 사우나 이런 건가? 가운 말고 있네. 아, 일로 가는 거야?
강아지가 어디로 가는지 안내해 줄 것 같은데, 여기로 지나가지 말라네요. 여기 입구 아닌가 봐요. 와, 뭐 조지아가 여기가 유황으로 좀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다 유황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도 유황 냄새가 나긴 하네.
수달이다.
어? 우와, 뭐야 저거?
수달.
우와, 수달 있어. 우와, 신기하다. 수달, 수달. 우와. 오, 물을 거슬러 올라가고 있어, 연어처럼. 우와, 귀엽다. 목욕탕 바스 이거 입구 어디야? 이거야? 아니, 여기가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지금. 이 개를 믿었어야 됐어. 이 개가 여기서 입구를 막고 있는 이유가 있었네. 이 건물이었어요. 아, 여기가 입구였는데 그것도 모르고 미안하다. 일단 저희 여기 예약을 하고 나왔는데 아무리 예약을 안 하고 여기 방문해도 이 시간이랑 원하는 시간이랑 이미지 사진 보여주면서 제가 타입을 고를 수가 있어서 네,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원래 당일날 된다고 해서 당일날 예약을 하고 나왔다가 다음날 아침 9시 여기가 오픈을 하는데 그 오픈 시간에 한 맞추면은 동일한 가격에 되게 훨씬 좋은 사우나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해서 저희 아침 9시로 변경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훨씬 좋은.
어제는 큰 개가 막고 있어서 몰랐는데 이게 사랑의 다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시 보니까 여기 하트 자물쇠들이 묶여있네. 아, 좋아. 여기 들어오면은 분위기예요. 이게 사우나 분위기고. 오, 유황 냄새 장난 아니야. 이제 저희는 안내를 받고 갑니다. 동굴같이 생긴 거기로 가나봐요. 와우. 따뜻해. 와. 일단 여기 들어오면은 원래 저희가 예약했던 방이 이런 게 아예 없고 탕 하나만 있는 거였는데 여기 따로 이제 샤워 부스도 따로 이렇게 두 개 있네요. 오, 크다. 여기서 샤워를 하고 이 앞에는 제가 만약에 마사지를 신청하면은 여기서 이제 마사지를 하는 것 같아요. 뭐 거품 마사지라고 10분인가 15분짜리가 있는데 그거를 할까 하다가 너무 시간 낭비하는 것 같아서 그냥 마사지는 따로 안 하고 앉아서 쉬는 곳. 여기가 이제 따뜻한 물이랑 찬물인 것 같아요. 이게 찬물이겠지? 오, 차가워. 그리고 이게 뜨거운 물? 따뜻하다. 와, 분위기 좋다. 와, 근데 지금 여기 불 켜는 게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좀 어둡긴 해요. 그리고 여기는 사우나. 장난 아니다. 와, 여기가 사우나를 즐기는 곳. 아무래도 저희가 아침 9시 첫 타임이라 다 이게 새로 올라와져 있나 봐요. 일단 샤워를 해야겠어. 오, 뭐야? 물이 미끌미끌거려. 이제 즐겨볼까? 몸도 씻었으니까. 오, 따뜻해. 어, 좋아. 오, 좋아. 어, 따뜻해.
핀란드 사우나.
어, 좋아. 온도는 그렇게 높진 않아서 엄청 뜨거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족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딱이네요. 여러분, 저희 이제 씻고 나왔어요. 헤어 드라이기가 없어가지고 이 숙소 들어가서 머리 말리고 이제 카즈베기로 가려고요. 아, 금액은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1시간 해가지고 200라리. 금액이 좀 비싸긴 해요. 한 한국 돈으로 10만원 정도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한번 와서 이런 경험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물이 유황이다 보니까 유황이 또 이제 피부나 관절염 이런 거에 되게 좋다 보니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